안녕. <laughs> 나 목소리 돌아왔어. 그래도 아직 좀 걸걸하지? 근데 그거 알아? 나 어제 좀 더 허스키했었거든? 응, 근데 그게 너무 좋았어. <laughs> 아, 되게 뭐지? 나는 내 목소리가 이것도 저것도 아닌 목소리라고 그동안 생각해왔었잖아. 응, 근데 뭐 딱히 중저음 허스키 뭐 이런 목소리를 원한 건 아니었는데 막상 어제처럼 그렇게 되니까 <laughs> 뭔가 드디어 목소리에 성격이 생긴 느낌? <laughs> 근데 오늘은 좀 더 목이 나아져서 원래 목소리 비슷하게 됐어. 아쉽다. 아, 그래도 드디어 목소리에 음이 생겨서 다행이다. 아, 그동안 계속 속닥속닥 했었잖아. 전화했을 때 알아듣기 힘들었지. 휴, 못 알아들어도 계속 나랑 전화하겠다고 인내심 가지고 다 들어주고 호응해주고 물어봐주고 <laughs> 해서 정말 고마웠어. 나 계속 집에만 있었으니까 심심하기도 했었는데 너랑 전화할 때 너무 좋았어. 응, 나 지금도 계속 따뜻한 차, 뭐 생강차, 유자차 다 마시고 있고 계속 따뜻하게 입고 있어. 먹고 싶은 거? 딱히 없는데? 먹고 싶은 것도 뭐 별로 없었어, 그동안. 아니야, 나 그래도 밥은 안 거르고 잘 먹고 있어. 응. 어, 그러면 떡볶이? <laughs> 맛있겠다. 아, 나 프라푸치노도 먹고 싶은데. 알어, 지금 안 되는 거. 응, 맞아. 아, 솔직히 나 그 주에 진짜 바빴잖아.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일이 많을수록 좀 쉬는 시간도 딱 정해서 하고 그랬어야 됐는데, 뭐 빨리 끝내야 된다고 쉬지도 않고, 음, 일이 더 많이 남아있다는 걸 아니까 쉬는 게 쉬는 게 아닌 거야. 맞아. 근데 진짜 안 좋은 마인드더라고, 그거. 음, 그냥 하루 이만큼, 내일 이만큼 이것만 일하고 나머지는 좀 쉬거나 막 그랬어야 되는데 최대한 많이 많이 빨리빨리 끝내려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더 고생한 것 같아. 그래서 몸도 결국 못 버틴 것 같아.
응. 나는 뭐 할 일 있으면은 그거 끝날 때까지는 좀 마음을 잘 못 씻는 성격인 것 같아. 이번에 제대로 알았어. 아, 맞아. 아, 그것도 일 다 끝나고 나서. 맞아, 맞아. 아, 바쁜 거 다 끝났으니까 그동안 먹고 싶었던 아이스크림이나 먹으려고 빨리 편의점 갔다 온다는 게, 아, 너무 얇게 입고 나가서. 아, 맞아. 그때 마침 안 밟은 눈이 진짜 많았다. 아이, 그래도 추우니까 나 진짜 한 5분 정도? 5분 정도만 그냥 눈 계속 밟고 사진 찍고 뺑글뺑글 돌아보고, 진짜 딱 5분 정도만 그러고 나머지는 편의점 가서 아이스크림 사고 집에 다시 오는 길이었는데. 아, 딱 그날 밤 이후로 목이 따갑기 시작했지. 바쁜 거 다 끝나니까 아픈 게 찾아왔지. 어, 아이스크림은 맛있었어. 어? 아, 미안해. 아, 걱정한 거야? 걱정해서 지금 나한테 승질내는 거지. 나 목 빼고는 다 괜찮다고 했잖아. 어, 거의 다 나았어. 빨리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. 응, 너무 기대된다. 어, 너는? 넌 밥 잘 챙겨 먹고 있어? 또 안 챙겨 먹고 있지, 너. 아니, 롤 할 시간에도 밥도 좀 챙겨 먹으라고. 내가 이 감기 다 낫고 너 만난다고 해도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. 나한테 옮으면 안 돼. 그래? 몇 시에 자는데? 새벽 3시? 새벽 3시에 자서 언제 일어나? 아침 8시? 야, 그럼 5시간밖에 안 자잖아. 그게 뭐야. 아, 하루 종일 그렇게 치열하게 일하고 공부하고 하는데 5시간밖에 안 자? 안 피곤해? 아, 맞아. 너 운동도 하지. 아, 그럼 더 쉬어야지. 그래야 근육이 팍팍 올라오지. 아, 맞아, 맞아. 나 몸 다 나으면 나도 운동 좀 시켜주라.
아니, 나 그동안 거의 진짜 한 달? 한 달 동안을 계속 집안에만 있었잖아. 그랬더니 몸도 여기저기 다 쑤시고, 응, 막 이번에 아팠어서 그런지 몸이 너무 무거워. 아, 맞다. 아까 저 냉장고 위에 있는 거 좀 꺼낸다고 좀 오래 서 있었는데 머리가 갑자기 띵 해지는 거야. 응, 그래서 아, 진짜 조금씩 움직여줘야 될 것 같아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지금은 괜찮아. <laughs> 어, 그래서 말인데 나랑 같이 걸어줄래? 응, 걷는 것부터 시작해야겠어. 갑자기 막 뛰고 이런 거 하는 건 아직 몸이 안 따라줄 것 같아. 어, 걸으면서 눈도 밟고 프라푸치노도 먹고. 아, 맞다. 아, 추울 때 또 잘못 먹으면. 아, 알겠어. 그럼 따뜻한 차 가지고 다니면서 걸을 때도 마셔야겠다. 어? 뭐라고? 아, 손잡고 걸어준다고? 아이, 뭐야. <laughs> 어? 아, 나이 많으신 어른 부축해줘야 된다고? 뭐라고? 혼날래? <laughs> 아, 근데 뭐 확실히 몸이 나이를 먹고 있다는 게, 티가 나네. 이번에 이렇게 아프고 좀 알게 됐어. 그니까 지금부터라도 건강 챙기는 운동 시작해야겠어. 응, 그러다가 나 좀 더 괜찮아지면 나 운동하는 거 제대로 좀 가르쳐주라. 어, 너 헬스 이런 거 진짜 잘 알잖아. 내가 말 잘 들을게. 너가 하라는 대로 할게. 목표? 어, 아니, 복근 이런 것보다도 그냥 건강해지고 싶어. 응, 또 이렇게 안 아프게. 어? 미안하, 왜 미안해? 간호 못 해줘서? 아니야, 요즘 같은 때. 내가 너한테 옮기면 그게 더 민폐지. 그리고 그렇게 아프지도 않았다니까? 어, 괜찮았어. 그냥 혼자서 심심하기만 했지. 막 앓고 그러진 않았으니까. 어, 근데 너가 나 자주 문자해주고 연락해주고 해서 좀 덜 외로웠어. <laughs> 너도 요즘 많이 바빴지? 맞아. 그 회의했던 거는 어떻게 됐어? 잘했어? 다행이다. 아, 맞아. 회식 못하니까 요즘? 어? 누구랑? 누가 너 커피 사줬다고? 여자야? 어, 여자가 너 커피 사줬다고? 아, 뭐, 그래서 좋은 이야기도 하고 그랬어? 아, 별 얘기 안 했어? 아, 주식 이야기 했다고? 아, 자주 만났어? 한 번? 어, 예뻐? 그래, 나 질투한다. 난 너 안 본 지 지금 몇 주 됐는데. 에휴, 좋겠다, 그 여자는. 응? 어? 아, 진짜. 말은 잘해요. 좋아하는 여자 여기 있는데 다른 여자가 눈에 들어오겠냐니. <laughs> 아, 근데 그렇게 바쁜데도 나 계속 아픈지 어떤지 체크해주고, 걱정해주고. 치, 내가 널 알지. 너 또 혼자서 안절부절 못하면서 일하는데 집중 못하고 그랬을 거 아니야. 안 그랬다고? 아, 아니 잠깐만. 진짜야? 아, 아니면 나 지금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 말이야? 아, 그런 거면 나 걱정 안 할 테니까 솔직히 말해줘. 너 진짜 아무렇지도 않았어? 걱정도 안 하고? 그럼 그렇지. 걱정해줬다니까 미안하긴 한데 되게 좋다. 아유, 그랬죠요. 누나가 걱정됐죠? <laughs> 알았어, 미안해. 화내지 마. 아, 오늘 밤도 너무 예쁘다. 응. 하늘도 예쁘고, 야경도 예쁘고, 너 목소리도 예쁘고. 내 목소리 좀 터프해졌지? 아니야? 아, 난 터프하다 생각했었는데 아니구나. 그래도 목소리가 안 나오니까 너무 답답했어. 내 목소리랑 너 목소리랑 같이 이렇게 들으니까 진짜 좋다. 넌 왜 이렇게 목소리가 좋냐? 설레게.
어? <laughs> 오늘따라 갑자기 왜 철벽 안 치냐고? 어, 아, 내가 그렇게 철벽 쳤었나? 미안해. 솔직히 그동안 철벽 친 거 너한테 친 거 아니고 내가 나한테 친 거였어. 응, 이기적이지. 너가 마음에 안 들어서가 아니라 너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. 놀랐어? 아, 한번 이렇게 고생하고 나니까, 그리고 널 되게 오랫동안 못 보니까 너 생각만 나서 도대체 뭘 할 수가 없어. 응, 바쁠 때도 너 생각만 나더라고. <laughs> 놀랐나 봐? 웃기만 하고 말이 없네. 하, 아무튼 나는 이제 직진으로 속도 낼 거야. 그동안은 너가 나 대신 속력 내줬으니까 이제 너랑 같은 속도로 달려볼래. 그러니까 너도 각오해. <laughs> 나 이제 브레이크 안 밟는다. 아, 나 좀 멋있어졌다. 아, 아니야? 왜? 갑자기 이러니까 부담스러워? 어, 진짜? <laughs> 너무 좋다고? <laughs> 알았어. 앞으로 더 자주 이렇게 할게. 아, 늦었다. 너도 얼른 코 자. 아, 오늘은 좀 일찍 자. 새벽 3시는 너무 늦잖아. 어? 말 잘 듣네? <laughs> 아, 맞다. 너 몸에 열 많다고 막 덥다고 이불 걷어차고 그러지 말고 따뜻하게 하고 자. 알겠지? 아니야. 내가 고마워. 이렇게 예쁘고 설렌 감정 가지고 잠들 수 있게 해줘서. 어, 잘 자.